집 현관 하나만 바꿔도 온 가족의 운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시작하기 전에 행운의 수정구를 이 번 터치해 긍정적 에너지를 받아가세요. 최근 집에 들어와도 기분이 무거우신가요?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답답하셨을 텐데요. 동양 풍수에서는 현관을 기의 입구라고 부릅니다. 현대 환경심리학에서도 입구 공간이 거주자의 행복감에 직접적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세를 바꾸는 현관 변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현관 정리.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치우세요. 어수선함은 좋은 기운을 막습니다. 둘째, 밝은 조명 설치. 현관이 어둡다면 따뜻한 색의 엘이디 조명을 설치하세요. 밝은 현관은 행운을 끌어들입니다. 셋째, 생명력 있는 식물 배치. 작은 화분 하나만 놓아도 충분합니다. 녹색 식물은 음의 기운을 정화합니다. 실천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매일 저녁 현관 정리를 오 분간 실시하세요. 둘째, 현관문을 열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곳에 조명을 설치하세요. 셋째, 관리하기 쉬운 공기정화 식물을 배치하세요. 실제로 이 방법을 따른 한 가정에서는 현관 정리 후 가족 간 다툼이 줄어들고 좋은 소식들이 연달아 들려왔습니다. 현관은 집의 얼굴이자 운세의 시작점입니다. 작은 변화로 큰 행운을 만들어 보세요. 당신 집 현관 방향이 궁금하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